주님은 나의 최고봉 칠월 이십팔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주님의 목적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아멘. 오늘 읽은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급히 갈릴리를 건너서 반대편으로 보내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오늘 읽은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 그 전 내용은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시는 내용입니다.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로 장정만 오천 명을 먹이시는 대단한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니 그 당시에 군중들의 반응이 어떠했을까요? 같은 내용인 요한복음 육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에는 당시의 분위기가 어떠했는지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오실 그 선지자라는 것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고 또 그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분위기가 대단했을까요? 그 상황에서 제자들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저분이 우리 스승님이십니다. 그리고 제가 그분의 제자입니다. 그리고 군중들하고 모여서 예수님을 왕으로 삼기 위한 작전을 짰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그런 흥분 가운데 놓여있지 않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 세상적인 목적에 동참하지 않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빨리 급히 오늘 말씀에 보니까 재촉해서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제자들을 보내시는 것입니다. 이때 제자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여기 더 머물러 있고 싶은데, 사람들이랑 얼른 예수님 왕 삼는 일에 동참하고 싶은데, 예수님께서 아무도 없는 바다 쪽으로 갈릴리 건너편으로 보냈을 때 제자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러나 예수님의 목적과 사람의 목적은 다른 것입니다. 오늘 주님은 나의 최고봉 묵상을 통해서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이 내게 원하는 진정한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인지 그 차이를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강권하실 때 그분께 순종하면 그분이 우리를 대성공으로 인도하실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결코 성공의 꿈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목적이라고 내세우면 안 됩니다. 주님의 목적은 오히려 반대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원하는 어떤 특별한 목적을 향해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특별한 목적을 이루게 되는 것은 어쩌다가 그렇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과정이라고 부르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목적이라고 부르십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목적에 대한 나의 꿈입니까? 그분의 목적은 지금 내가 주님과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만일 요동 속에서 평안하고 당황하지 않을 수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목적의 성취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특별한 마무리를 향해 역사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의 목적은 그 과정입니다. 해변도 보이지 않고 성공도 목적지도 없는 가운데서 파도 위를 걷고 계시는 주님을 보는 것입니다. 바다 위를 걸으시는 주님을 보기 때문에 완전한 확신 가운데 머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과정이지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훈련은 지금 받아야 하는 것이지 나중에 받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분의 목적은 이 순간을 위한 것이지 먼 미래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순종한 이후의 일들에 관해서는 상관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순종한 이후의 일들이 어떻게 될까를 생각하면 그릇되게 됩니다. 사람들이 훈련 또는 준비라고 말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목적이라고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주께서 지금 내 삶의 혼돈 위에서 걸으실 수 있음을 내가 볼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이것 외에 더 이상의 목적을 보려고 한다면 우리는 당면한 현재에 충분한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순종이 목적이라는 사실을 깨달을 때 다가오는 각 순간들마다 귀하게 여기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목적 지향적인 존재가 됩니다. 우리는 어린아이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너 꿈이 뭐니? 너 커서 뭐가 되고 싶으니? 이렇게 묻습니다. 아이는 무언가 꿈을 이야기해야 될 것 같고 목적을 이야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라면서 이런 가르침은 더욱 명확해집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자라면서 목적이 있고 이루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 안에 들어와서도 주의 일을 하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 주의 일을 하면서 무엇을 이뤄야 될까? 저 같은 목회자는 목회를 크게 이루고 또 여러 가지 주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어떠한 특정한 목적을 이루기를 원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죠. 그리고 대, 뒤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이만큼 이루었다고 보고 만족하기로 원합니다. 그러나 저자는 이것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강권하실 때 그분께 순종하면 그분이 우리를 대성공으로 인도하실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결코 성공의 꿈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목적이라고 내세우면 안 됩니다. 주님의 목적은 오히려 반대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원하는 어떤 특별한 목적을 향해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특별한 목적을 이루게 되는 것은 어쩌다가 그렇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과정이라고 부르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목적이라고 부르십니다. 저자는 특별한 목적을 이루게 되는 것은 어쩌다가 그렇게 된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가 열심히 주의 일을 하면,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면, 그 순간 매 순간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주의 일을 하면 그 결과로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눈에 보이는 축복을 이루어 주실 수도 있고 안 이루어 주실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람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이 틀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원하는 그 목적, 보여지는 것, 이루는 것, 그것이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저자가 더 자세하게 이야기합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목적에 대한 나의 꿈입니까? 그분의 목적은 지금 내가 주님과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만일 요동 속에서 평안하고 당황하지 않을 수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목적의 성취입니다.
해변도 보이지 않고 성공도 목적지도 없는 가운데서 파도 위를 걷고 계시는 주님을 보는 것입니다. 바다 위를 걸으시는 주님을 보기 때문에 완전한 확신 가운데 머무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속히 제자들 보낸 후에 제자들은 풍랑을 만납니다. 그곳에서 두려워 떱니다. 그리고 풍랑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원하는 것은 군중의 그 목적에, 목표에 동화되어서 그들과 함께 세상적인 목표를 향해 가는 것이 아니라 그 풍랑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자가 이 부분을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부분이 너무 가슴에 와닿습니다. 해변도 보이지 않고 성공도 목적지도 없는 가운데서 파도 위를 걷고 계시는 주님을 보는 것입니다. 바다 위를 걸으시는 주님을 보기 때문에 완전한 확신 가운데 머무는 것입니다. 주님은 내가 세상에서 이룬 것들로 인해서 안정을 누리고 그것들로 평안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풍랑 속에서, 파도 속에서 주님을 의지하고 동행하고 걷기 위해서 나를 훈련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무엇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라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는 그 과정이 하나님의 목적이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순간입니다. 오늘 묵상을 읽다 보니까 시편의 다윗의 고백이 생각납니다. 시편 삼 편에 보니까 다윗이 압살롬에게 쫓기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자식이 반란을 일으켜서 모든 걸 빼앗기고 언제 죽을지 모르는 상황에서 도망하면서 다윗은 평안히 눕고 자고 깨었습니다. 천만인이 자기를 둘러싸 진친다고 해도 두렵지 않는다고 고백합니다. 다윗이 어떻게 그 평안을 누렸을까요? 왕자리도 잃어버리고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 아들에게 쫓기면서도 그 들판에서, 그 광야에서 하나님과 동행한 것입니다. 폭풍우를 뚫고 걸어오시는 주님을 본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평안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저는 이 온유하우스에 와서 처음에는 많이 불안했습니다. 앞으로 장차 목회를 어떻게 할까? 또 어린 아이를 보며 또 아내를 보며 이 가정을 어떻게 이끌까? 아이를 어떻게 키울까? 많이 염려하고 불안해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이 온유하우스에서 주님은 나의 최고봉을 묵상하며 또 기도하며 주님과 친밀한 만남을 이루게 해주셨습니다. 그를 통해서 여러 가지 복을 주셨는데, 은혜를 주셨는데 그 중에 가장 큰 복과 은혜는 내게 주신 평안인 것입니다. 때로는 주님은 나의 최고봉을 묵상하다, 묵상하고 편집하다 보면 새벽 두세 시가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방에 들어가 보면 미리 자고 있는 아내와 아이의 모습을 봅니다. 예전 같으면 많이 불안했을 것입니다. 이 아이를 어떻게 키울까? 또 이 가정을 어떻게 이끌어갈까? 목회길은 어떻게 될까? 그런데 자고 있는 아내와 아이의 모습을 보면 내 안에 알 수 없는 평안함이 밀려옵니다. 저도 이 평안함이 왜 밀려오는지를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 평안함이 계속 지속될 거라고 또 자신 있게 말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지금 이 순간은 도저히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평안이 내게 있다고 확실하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이것을 위해서 지금까지 저를 훈련시키고 또 주님은 나의 최고봉 묵상을 통해서 만나주고 계심을 믿습니다. 여러분 불안하십니까? 많이 염려되십니까? 무언가를 이루면, 내가 기도하는 그 목적이 이루어지면 이 불안과 염려가 떠나갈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려야 됩니다. 그것이 주님의 목적입니다. 이 평안을 주님은 나의 최고봉을 묵상하면서 또 기도하면서 오늘 누리시기 바랍니다. 내일이 아니라 오늘입니다. 오늘 누려야 할 평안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입니다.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풍랑 속에서 누려야 할 평안은 무엇입니까? 이것을 위해서 주님께서 어떻게 그동안 나를 훈련시켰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인생의 풍랑 속에서 나는 불안해합니다. 두려워합니다. 주님, 언제 이 풍랑이 끝날지, 그리고 이 풍랑의 목적지가 어딘지 나는 알지 못하기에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이 풍랑이 잠잠한 후에 또는 목적지에 도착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풍랑 속에서 주님을 의지하고 동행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목적지, 사람들이 원하는 목표가 내 인생의 전부가 되지 않게 하시고 지금 이 순간 주님과 동행하는 것, 주님과 함께 걷는 것, 철저하게 주님을 신뢰하는 것, 이것이 내 삶의 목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런 은혜가 주님은 나의 최고봉을 묵상하는 심령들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